자립생활을 위한 유용한 지식들을 다루고 있는 자유지식입니다.
네.
둘이 하는 거 오래간만이에요.
네, 너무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반갑습니다. 네네.
네.
아, 오늘 뭐 다른 게 아니고 기사가 또 7월 1일인데 연예인 기사가 또 하나 터졌어요.
네. 네.
예, 제가 좋아하기도 했던 브라운 아이즈 걸스?
왜 이러는 걸까요?
네, 맞아요.
네, 이렇게 말하는 사람 처음 봤다 진짜.
브라운 아이즈.
브라운 아이즈 걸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맞네요.
아무튼 가인 기사가 또 폭발해서 터져서 사람들이 많이 관심 갖고 보실 것 같은데, 예, 그 뭐 내용들은 이제 뭐 어쨌든 뭐 마약 막 투과했다 뭐 이런 내용 같은데, 이거에 대해서 소속사에서 뭐 밝힌 내용들이 우울증 뭐 이런 게 있더라고요.
네. 네. 네.
네.
저희가 그냥 우울증만 검색을 했는데 뉴스에 지금 첫 번째, 두 번째가 다 가인 이야기.
네. 네.
제목은 가인 측 프로포폴 투약 벌금형 사죄.
그러니까 뭐, 네. 네.
극심한 통증이랑 우울증을 겪었다. 이게 제목이에요.
네. 그러니까요. 가인이 벌써 34살이에요.
<laughs> 네.
<laughs> 아.
그래서 이분이 프로포폴 투약으로 벌금형을 받은 것을 인정하고 사과했다.
그러니까 그 전에 벌써 받았다?
네, 이미 벌금형을 받았는데 좀 뒤늦게 인정을 하신 꼴이 된 거죠.
아, 네. 왜 그랬을까?
<laughs> 그래서
왜 이제 와서 얘기했을까? 네.
범죄하신 걸 보니까 2019년 7월부터 8월 사이 경기도에서 수면 마취제인 프로포폴을 투약한 혐의로 적발이 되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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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약사법 위반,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 위반, 의료법 위반 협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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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너무나 너무 힘들어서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은 생각이 조금 들어서 안타깝네요. 네.
안타깝기도 하고, 저는 이제 들은 걸로는 그런 거 있다 하더라고요.
<laughs> 네.
이제 사람이 자고 나면 피로 풀리고 뭐 그러잖아요.
네.
그 영양제 같은 거 이제 병원 가서 맞기도 하고 그러잖아요. 마늘 주사 막 이런 거 맞아봤어요 혹시?
네, 네, 네. 아니요, 아직 안 맞아.
영양제.
아니, 아직 안 맞아.
아직 양반장은 젊네요. 저도 저 딱 한 번 맞아봤거든요.
나중에 맞아보려고요. <laughs> 맞아보셨어요?
영양주사? 아, 예, 영양제 그냥.
네.
그때 뭐 때문에 아파서 가서 영양제를 한번 맞았는데, 영양제 맞으면 할 게 없어요.
네. 네.
누워 있어야 되잖아요, 그냥.
네.
그러니까 한 1시간 정도를 푹 자는 거야, 일단.
네.
그런데 영양제 때문에 피로가 풀렸는지 아니면 자서 풀렸는지, 어쨌든 병원 가서 영양제 맞으면 푹 풀린, 이렇게 피로가 풀린 느낌이 들거든요.
감기만 걸려도 주사 수액 맞고 오면은 조금 더 빨리 낫는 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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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
그런 것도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그렇죠. 예. 그래서 어쨌든 이제 프로포폴이 그런 효과는 좀 있다는 썰, 자주 터지는 연예인 기사로 또 프로포폴 설이 나왔고, 거기에 대해서 왜 너는 마약 먹었냐 하니까 어쨌든 나온 거는 뭐 때문에 그랬다.
네. 네. 너무 힘들었다.
너무 힘들었다.
극심한 통증과 우울증이 있었다.
예, 예. 우울증과 수면장애, 예, 우울장애를.
수면장애도 겪었다. 네.
그래서 오늘 이제 제가 좀 여러분들 그 우울장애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보자 해요.
네.
예, 그 우울증, 우울장애 이런 건 뭐 독특한 것 같아요? 아니면 뭐 누구나 겪는 것 같아요?
누구나 겪는 것 같잖아요. 수면장애도 마찬가지고. 또 여기도 한번 검색을 같이 해볼까요?
그러니까요. 예, 예. 우울장애 또는 우울증 뭐 이렇게 치시면 서울대학교 병원에서 만든 의학정보, 예, 출처가 이제 서울대학교 병원인가 봐요.
네. 네, 위에 적혀 있네요.
예, 이렇게 나오니까 그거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고, 저희는 짧게 제가 지금 요약해서 그냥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정의는 우울증 또는 우울장애는 의욕 저하와 그 다음에 우울감을 주요 증상으로 해서 다양한 인지 및 정신, 신체적 증상을 일으켜서 일상생활의 저하를 가져오는 것이다.
네. 네. 네.
장애 자체를 얘기할 때 장애가 뭐냐?
네. 네.
그럼 뭐라고 얘기해요, 장애는?
장애가 뭐 일상생활에 어려움을 겪는 자도 장애를 가지고 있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훌륭해.
<laughs> 네.
그러니까 장애라는 건 신체적으로 보이기도 하고 안 보이고 신체 외 말고 정신적인 것이라도, 예, 신체 기능이든 정신 기능이든 아니면 신체 내부든 신체 외부든 어쨌든 간에 우리가 일상생활을 하거나 직업생활을 하는데 현재의 어려움이 있어.
네. 네.
그게 굉장히 오래가 쭉.
네.
그러면 장애라고 얘기한다 이제 이거죠. 그래서 우울장애도 우울감이 그러니까 우울한 기분하고 우울장애 또는 우울증하고 그러면 어떻게 구분하냐.
네. 음.
오늘 겁나 우울해. 아침에 눈 떴을 때부터.
네.
예. 예, 그런 날도 있잖아요.
많죠. 월요일 같은 날.
<laughs> 많잖아요.
주말이 끝났고 너무 우울하죠.
<laughs> 그러면 그러니까 월요일만 되면 우리는 우울증이 <laughs> 생기고, 예.
<laughs> 네.
그러니까 우울장애나 우울증하고 어떻게 구분하냐? 그러면 단기적으로 우울하냐?
네. 장기적으로 쭉 가냐.
그 빈도 같은 거를 좀 확인해야 된다.
음.
일단 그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이 잠깐 나 우울하니까 약 먹어야지.
네. <laughs> 네.
이거 아니라는 거죠. 예. 그렇다고 또 계속 우울했는데, 아, 우울증 정도를 야, 정신적으로 극복해야지. 이거 돼요, 안 돼요?
네. 안 될 수도 있죠.
안 돼.
네.
안 될 수도 있지 아니라 그 우리나라 사회나 이 동양 사회에서 그런 게 더 강해.
네.
나약해서 우울증 걸린 거다. 아니면 이제 좀 뭐 네가 교육을 잘못 받았다든가 아니면 욕심 뭐 등등등등 해서 개인한테 이렇게 손가락질하는, 개인의 책임으로 귀속시켜버리는 이런 게 강한데 그렇지 않다.
음. 음.
예. 그래서 우울증의 정의는 좀 봤는데 여러분들이 그래서 우울증의 원인을 봐야 되잖아요.
네. 네. 정신적 뭐 네.
그러니까 네가 그냥 정신적으로 나약한 거다라는 게 아니라는 거죠. 예.
음.
뭐냐면 기본적으로 생화학적 요인이 있고 그다음에 유전적 요인이 있고 환경적 요인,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대요.
네. 네. <gasps>
그런데 우리가 맨 마지막으로 얘기하는 환경적 요인 정도가 스트레스나 아니면 내가 교육받은 거나 뭐 이런 것 때문에 그럴 수 있다고 칠 수도 있어.
네. 음.
예, 환경적 요인은. 근데 그거 말고 생화학적 요인이 있다는 거지. 뇌에 전달 물질이라고 불리는 뇌 안의 물질이 감정 등의 뇌 기능과 연결돼 있어서 이렇게 신경 전달 물질에 때문에 예, 우울감이 생기고 우울증이 생기기도 한다 이거지, 뇌에.
생화 네. 음. 네. <gasps> 다 어딘가 있나 봐요.
예. 오케이?
호르몬 관련한 그런 게.
그러니까 호르몬도 얘기하는 거예요.
네네네.
그래서 임산부나 폐경기나 뭐 이럴 때 생긴다 얘기죠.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그거는 무슨 사람이 나약하거나 주변 환경이 너무 우울하게 만들어졌거나 그런 게 아닌데도 그냥 우울증이 생길 수도 있는 거지.
음. 네. 네.
그 다음에 유전적 요인도 있다 이거지.
<gasps> 이거는 처음 들어봤어요.
예, 아직. 그러니까요.
네.
그래서 일부 연구에서는 우울증을 가진 가족 내에서 우울증이 더 잘 발생할 것으로 보고하고 있대요.
음.
그래서 이런 유전자를 찾기 위해서 애쓰는 중이다.
네.
네, 이렇게만 나와 있고요. 환경적 요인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뭐 사람 그렇지.
스트레스. <clears throat> 네.
나한테 스트레스 주는 요인들이 너무 많으니까.
네.
근데 스트레스 받지 말라고 하는데 사실 스트레스 안 받고 어떻게 살아?
<laughs>
사람이 눈 뜨면 일단 스트레스인데.
네. 맞아요. 그래서 스트레스를 잘 해소할 수 있는 법?
네. 네.
이런 것도 엄청 책도 나오고 유명한 것 같더라고요.
맞아요. 네. 근데 그 책을 읽는 게 스트레스예요 또.
<laughs> 맞아요.
<laughs> 네. 그래서 하여튼 레저 같은 거 뭐 하라 그러고 명상도 몸쓰라고 하고 막 이런 거 하잖아요.
네. 몸쓰라고 하고. 뛰거나라고.
아무튼 그래요. 그래서 우울장애는 매우 흔한 정신질환이라는 거죠.
네.
이제 지금 뭐 우울증 때문에 사람이 뭐 이렇게 편견을 갖는다든가 그럴 건 하나도 없어요.
네.
그래서 미국이나 서구권들은 뭐 10%에서 16% 정도까지 굉장히 높은 발병률을 보인다.
네. 네.
그러니까 되게 많은 거죠. 10명 중에 1명이나 1명 점 반, 6명.
네.
인데 우리나라나 이 동양권들은 되게 몇 프로일 것 같아요?
30?
30 더 높을 것 같아?
더 낫나요?
훨씬 낮아요. 서구에 비해서 이 한국이나 중국이나 이런 데는 5%밖에 안 된대요.
5%.
아까 내가 말씀드린 것처럼 서울대학교 병원 의학정보원에 있는 내용이니까 여기 진단이 있어요.
네. 네. 밑에 진단이 있어요. 네.
그래서 자가진단하는 테스트는 또 검색해 보시면 굉장히 많이 나와요.
네.
여기서 지금 소개하고 있는 건 CES D척도가 있고, 그 다음에 그거 말고도 미국 정신의학회에서 한 거는 DSM-5의 척도도 있다.
D척도. 네.
하여튼 그 있는데 여기 이번에는 제가 이제 그걸로 한번 해볼게요. CES D 척도. 네, 이걸로 해서 총 문항이 20문항?
네. 네, 20문항이고요.
네네네.
자가 보고형 척도 검사 중 유명한 한 개라고 하시네요.
그래요? 그럼 나보다 선생님이 읽는 게 더, 읽으면서 선생님도 체크 한번 해보고.
<laughs> 네. 네. 저희도 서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중간중간에 영문항이 있어요. 한 4가지가 영문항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첫 번째는 평소에는 아무렇지도 않던 일들이 귀찮게 느껴졌다. 전혀 없었고 하셨으면은 0점. 그리고 가끔 하루 이틀이었다 하면 1점. 자주 3, 4일이었다 2점. 거의 대부분이었다 3점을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먹고 싶지 않았다.
자, 오케이.
입맛이 없었다.
먹고 싶다. 난 입맛이 매일 있었으니까 0점. 네, 네.
<laughs> 네, 그 다음은 가족이나 친구가 도와주더라도 울적한 기분을 떨쳐버릴 수 없었다.
떨쳐버릴 수 없었으면,
울적한 기분을 느끼셨으면은 3점, 안 느끼셨으면은 0점, 가끔씩 그러셨으면은 1, 2점으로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3점. 전혀 안 느꼈어요. 오케이, 오케이. 네네네.
다음은 다른 사람들만큼 능력이 있다고 느꼈다. 느꼈다고 하시면은 0점을 주시면 되시고요. 난 능력이 없다고 느끼셨으면은 3점, 점점 역순환으로 갑니다. 그 다음은 무슨 일을 하든 정신을 집중하기가 힘들었다. 집중을 많이 못하셨으면은 3점, 집중하셨으면은 0점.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은 우울했다.
우울하셨으면은 3점, 별로 우울하지 않으셨으면 0점.
음.
여기서 우울의 횟수가 가끔 있었다, 자주 있었다 여기에 1, 2점 점수를 매기실 수 있고요.
음. 음. 음.
그 다음은 하는 일마다 힘들게 느껴졌다.
음.
힘들게 느껴지셨으면은 3점.
음.
별로 힘들지 않으셨으면 0점.
음.
미래에 대하여 희망적이라고 느꼈다.
음.
희망적이라고 느끼셨으면 0점이고 별로 그렇게 느끼지 못하셨으면 3점.
음.
이거는 0 문항이라서 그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돼요.
음. 음. 예.
그 다음은 내 인생은 실패작이라는 생각이 들었다.
예.
실패작이라는 생각을 안 하셨으면 0점.
네. 0점.
실패작이라는 생각이 맨날 맨날 들었다. 그래서 3점이죠.
어.
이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돼요.
예. 실패작이라고? 예. 아, 나 그 정도까지는 아니야, 나.
너무 질문이 조금 그렇죠?
예, 예, 예.
그리고 그 다음은 두려움을 느꼈다.
두려움.
두려움은 어떤 이유에서든지 느끼셨으면 3점.
음. 예.
맨날 느끼셨으면 3점이고 안 느끼셨으면 0점으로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예. 예. 두려운 건 없다. 자.
다음은 잠을 설쳤다. 이 말은 잠을 잘 이루지 못했다.
잠을 설쳤다. 음. 음.
잠을 별로 이루지 못하셨으면 3점, 잠을 잘 주무셨으면 0점.
음.
거기에 따라서 1점, 2점 똑같이 체크를 해주시면 돼요.
음. 음. 아, 잠 자다가 맨날 깨요.
<laughs> 네.
네.
요즘 더워서 더 그러실 수도 있어요.
아, 이거 상관없나, 그럼?
네. 네.
<laughs> 네.
그 다음은 행복했다.
행복했다.
네.
아.
과거형이네요.
네.
행복하셨으면 0점. 별로 행복하지 않으셨으면 3점. 이것도 영문항이에요.
네.
그렇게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요.
음.
그 다음은 평소보다 말을 적게 한다. 말수가 줄었다.
음.
그 이유에 따라서 그런 말수가 줄어드셨으면 3점. 그런 거가 없으셨으면 0점으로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음.
다음은 세상에 홀로 있는 듯한 외로움을 느꼈다. 외로움을 느끼셨으면 3점, 안 느끼셨으면 0점.
외로움. 음. 완전 외로워. 예, 완전 외로워.
<laughs> 네.
자, 예.
다음은 사람들이 나에게 차갑게 대하는 것 같았다.
네. 차갑게. 아, 네.
네. 그렇게 차갑게 대하는 것 같다고 느끼셨으면 3점, 그렇지 않으시면 0점으로 체크를 해주시면 됩니다.
음. 예.
다음은 생활이 즐거웠다.
네.
생활이 즐거우셨으면 0점, 즐겁지 않으셨으면 3점으로 체크를 해주시면 되고요.
음.
다음은 갑자기 울음이 나왔다. 이건 뭐 일부러 슬픈 영화 보거나 이런 거는 아니겠죠?
갑자기 채연이 생각난다.
네.
채연.
네.
네. 싸이월드. 네.
<laughs> 울음이 맨날 맨날 나오셨으면 3점, 안 나오셨으면 0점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음. 음. 네.
다음도 똑같이 슬픔을 느꼈다.
슬픔.
슬픔 느끼셨으면 3점, 아니셨으면 0점.
네. 네.
그 중에 1, 2점 또 있습니다.
네. 네.
두 가지밖에 안 남았어요.
네.
다음은 사람들이 나를 싫어하는 것 같았다.
어.
싫어한다고 느끼셨으면 3점, 아니셨으면 0점이고요.
그러면 그래요?
네.
예.
<laughs> <laughs> 다음은 도무지 무엇을 시작할 기운이 나지 않았다.
좋아하지도 않는 것 같은데. 예. 예. 음.
기운이 나셨으면은 0점이고 기운이 나지 않으셨으면은 3점.
네. 네. 네, 그러네요.
네.
자, 이렇게 한번, 예, 우리가 테스트 한번 해봤어요.
네.
양반장도 한번 해보시고요.
내용들 좀 보시면 전반적으로 의욕에 관련된 내용들이 많죠. 의욕이 있었느냐 없었느냐, 밥맛은 있었느냐 없었느냐. 아까도 우리가 원인에서 나온 것처럼, 원인과 증상에서 나오는 것처럼 우울증의 환자들은 대부분 무기력감, 에너지 상실, 그다음에 업무나 장애, 새로운 과업에 동기를 갖지 못한다, 뭐 이런 것들을 얘기해요. 그리고 아까 가인 얘기한 것처럼 잠을 잘 못 잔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니까 그런 걸 갖고 우리가 조금 유추해 볼 수는 있다. 점수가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네,
전체 점수.
여기 바로 위에 적혀 있었는데요.
예.
총점이 16점 이상이면은 경증의 우울 증상을 가지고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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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체가 60점이죠, 이게.
네, 3점이 제일 큰 점수고 20문항이기 때문에 총점이 60점은 엄청 심각한 거죠.
네. 그렇죠.
네. 근데 16점 이상이면은 경증의 우울 증상을 가지고 있는 것이며 21점 이상이면 중증도, 그리고 25점 이상이면은 중증의 우울 증상을 가지고 있다고 의심하시면서 전문가와 상담이 필요합니다.
네.
라고 하시네요.
그래서 점수 몇 점 나왔어요?
저는 3점 나왔습니다.
그래요? 나 27점 나왔네, 27점.
전혀 우울하지 않은가 봐요. 27점이요?
네.
27점은 중증이시네.
<laughs>
<laughs> 전문가와 상담이 필요하신 것 같아요.
아, 나 맨날 이렇게 나와.
<laughs>
나 진짜.
우울하세요?
예, 아니, 이제. 아니, 안 우울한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네.
이 정도 우울, 근데 또 이것도 그래.
그죠?
네, 이 정도 우울이 나와도, 알았어요. 상담 받으러 갈게요.
<laughs>
<laughs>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자, 하여튼 이렇게.
네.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간단한 테스트도 그 MBTI 척도도 그렇고, 뭐 애니어그램도 있고, 뭐 지금 우울증 척도도 있고, 뭐 이런 것들 인터넷 돌아다니는 거 그냥 갖다 놓고서는 너무 심각하게 받아들일 필요가 전혀 없다.
네. 맞아요. 여기도 적혀 있어요.
네, 네, 네.
질문지의 결과가 반드시 우울증의 진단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요. 이게 이제 MBTI도 그냥 인터넷 돌아다니는 거 갖고서는 그냥 하시면 그 뭐라고 뭐라 나오는데 거기에 무슨 INFP라든지 뭐 이렇게 나온 거 갖고서는 아, 난 이런 사람인가 보다.
네. <laughs> 네.
세상에 그런 거 전혀 없어요. 왜냐하면 MBTI도 MBTI를 해석해주는 전문가가 있잖아요.
네.
예, 그리고 그 사람한테 질문지를 받아서 해야 하는 게 있거든요. 원래 그 돈 많이 들어가요.
네.
예, 그래서 전문 진단지도 아니고 인터넷에 나와 있는 간이 설문지 갖고서는 정말로 간이로만 보는 거고 오늘의 운세 보듯이 예, 그 정도 수준이다.
<laughs> 재미있게만, 네.
그렇지, 그렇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이제 그냥 아, 이 정도 수준 혹시 그러면 저처럼 <laughs> 27점 나오고 이렇게 30점 나오면 아, 조금 내가 관리를 해야겠구나 라는 정도로 하시면 되겠다. 되고요. 네, 자, 그래서 우울증 치료에는 약물 치료와 더불어서 정신 치료적 접근도 같이 해야 된다는 거예요.
네. 네.
네, 정신 이제 이 멘탈을 잡는 것들 이제 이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거겠죠. 이제 아무래도 우리가 사회복지사니까 이제 우울증이 있는 뭐 사람들을 좀 만나게 되잖아요.
네. 네.
예, 그런 분들 중에서 이제 얘기 들어보면 이런 막 몸도 같이 아파요. 이게 사실 정신이 아프면 몸도 안 많이 아픈 것 같아. 그래서 되게 만성적인 이 목 근육이나 어깨 근육이나 이런 데가 많이 뭉쳐 있는 분들 보면 되게 스트레스 때문에 그런 경우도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런 경우에 의외로 정신과 가서 약을 받아서 먹고 굉장히 말랑말랑해지고 좋아졌다. 잠도 잘 자고 뭐 일단 잠을 잘 자고 먹는 걸 잘 먹으면 정신적으로도 굉장히 좀 좋아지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렇게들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약을 먹는 게 좀 주요했던 것 같아요. 예방을 그러면 이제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네.
어쨌든 예방 방법에는 스트레스 조절, 그다음에 교우관계, 사회적 지지 등이 도움이 될 수 있다. 아, 그래요. 근데 이제 뭐 이게 잘 안 될 수도 있는데, 네.
<laughs> 네. 스트레스?
일단 네.
네.
스트레스, 그다음에 교우관계. 아, 우울할 때는 만사가 다 싫어, 진짜 솔직히.
그죠.
네, 만사가 다 싫고 우울증이 오는 여러 가지 상황, 아까 내 상황도 얘기했지만 본인이 과도한 업무 스트레스나 아니면 뭐 집단 따돌림이나 뭐 요새 이제 저거 되고 있는 것처럼 성추행, 성폭행 막 이런 것들로 이제 또 오는 경우도 있으니까 그런 경우에는 무슨 뭐 동료들의 지지나 뭐 자기들 교우관계라든가 이게 또 안 되는 경우도 많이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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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쵸.
그냥 만사가 싫어. 그냥 막. 예. 부모님 편찮으셔갖고 병수발을 해도 사람 만나는 게 너무 싫어요.
네. 음.
똑같은 얘기 맨날 해야 되니까. 그런 경우에는 이제 약을 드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수 있다. 예, 아무튼 본인도 모르는데 우울증이 있을 수 있다.
네. 네.
그래서 우울증의 주요한 증상으로는 막 의욕이 감퇴하고 동기가 잘 안 생기고, 그 다음에 이제 수면도 막 잘 안, 아니, 식욕도 없고, 그러니까 만성적으로 하여튼간 여러 가지 의기가 소침하고 이런 것들 우울증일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우울증을 불러오는 환경이라든가 이런 자기 습관 같은 것도 있는데 뭔가를 너무 완벽하게 하려고 하는 사람들 있죠.
네. 네. 음. 네. 완벽주의자.
이런 분들이 어떻게 보면 우울증이기도 일 수도 있고 아니면 우울증을 다가오게 할 수도 있고 그렇대요.
음. 음.
뭔가를 너무 완벽하게 하려면 사실 의욕이 더 안 생겨.
음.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막 미루는 사람들 있죠.
네.
애들 중에서도 숙제 맨날 미뤄서 혼나고 그런 사람들은 사실 게을러서 그런 게 아니야.
음. 음.
어떻게 보면 역으로 엄청 부지런하거나 엄청 완벽하게 하고 싶으니까 그러니까 더 잘 이렇게 시도를 못하는 걸 수도 있거든요.
음.
그래서 좀 어떤 면으로는 너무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 저한테도 예, 일단은 잘 안 되는 거라도 욕을 좀 먹으면 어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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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네.
앞으로 안 보면 그만이지.
음. <laughs> 그렇게 쿨하게 생각을 가지면 더 좋겠네요.
<laughs> 그래서, 네, 그렇게. 그러니까요. 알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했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